요즘 어느 강의를 들어도 교수님이 빠지지 않고 강조하시는 키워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4차 산업혁명인데요. 급변하는 세계 변화 속에서 뒤처지지 않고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 교수님이 많은 언급을 하시는 내용입니다. 수업을 들으면 새로운 기술들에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회의감이 들곤 해요. 전 아직 현재의 기술도 다 알지 못했는데 하루빨리 변화하는 세상에 겁이 난 것도 하나의 이유지만 가장 주된 이유는 과거를 추억하는 사람이 희미해진다는 겁니다. 과거와 현재가 멀어질수록 미화돼서 추억하는 저로서 미래는 두렵고 과거는 편안하거든요. 어렸을 때 보던 만화, 영화, 드라마, 즐겨 듣던 노래, 친구들과 함께하던 게임들은 우리들이 언제든지 꺼내서 다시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번에 말하고 싶은 건 물건이에요. 지금은 지하철을 이용할 때 교통카드를 사용하지만 역무원이 직접 티켓을 판매하던 때를 기억하시나요? USB나 클라우드 대신에 디스켓에 파일을 저장하고 휴대폰 안테나를 뽑아서 DMB를 보던 2000년대 초중반. 오늘 그 시절의 향수병을 불러일으킬 아나운서 권보경입니다. 초등학생이 휴대폰을 갖기란 어려웠던 시절. 밖에서 누군가와 급히 연락이 필요할 때 우리에게는 하늘색 공중전화 부스가 존재했습니다. 두꺼운 전화번호부가 매달려 있는 부스 안으로 들어가 동그란 쇳빛 버튼을 눌러 긴 신호를 기다리곤 했죠. 저는 대개 이 신호 끝에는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그때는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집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열쇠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열쇠가 지정된 위치에 없거나 잃어버렸을 때 엄마에게 전화를 걸기 위해 부스 안으로 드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돈이 없던 저는 상대방에게 비싼 요금을 부담하는 콜렉트콜을 이용했고 엄마는 이런 저를 질색하셨죠.
이 물건과 관련하여 우리는 작은 배려도 느낄 수 있었어요. 공중전화에 동전을 넣어 통화를 끝낸 후 남은 시간은 뒷사람을 위해 수화기를 선반에 놔두는 겁니다. 기억을 더듬어 생각해보면 그 시절 전화 한 통화하기에 보통 30원이 적당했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10원을 넣기보다는 100원을 넣어 공중전화를 사용해서 이런 배려가 생겼다고 합니다. 소소하지만 따뜻한 마음이 기억에 오래 남아 지금까지도 어렴풋이 생각나네요. 여러분은 이 부스 안에서 어떤 기억이 존재하시죠? 앞서 공중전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전화기에 관해서 생각난 게 있어요. 그 전에 먼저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집에 전화기가 놓여 있나요? 뭔 생뚱맞은 소리일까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잘 생각해보세요. 본인이 집 전화기로 먼저 타인에게 전화를 건 지가 언제인지, 가족 모두가 휴대폰을 소지하면서 집 전화기를 없앤 사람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혹은 전화기는 있지만 허울뿐일 수도 있죠. 일단 저희 집은 후자에 들어맞습니다. 집에 유선 전화기 한 대, 무선 전화기 두 대, 무려 세 대가 놓여 있건만 집 벨소리가 울리질 않는 현실. 아, 최근에는 귀찮을 정도로 전화가 많이 왔었네요. 대선을 앞두니까 여론조사에 홍보전화에 난리 났었죠. 처음 유선전화기가 저희 집에 들어섰을 때 너무 신기했어요. 그 당시에 휴대폰이 없던 저는 유선전화기를 개인 휴대폰인 마냥 밖에 들고 나가다가 엄마한테 혼나고 그랬었답니다. 경험담 또 하나. 게임을 좋아하던 저는 어렸을 때 TV에 나오는 게임을 같이 참여하겠다고 유선전화기를 들고 숫자 버튼을 누르며 돈을 펑펑 썼어요. 버튼을 한번 누를 때마다 10,000원이 빠져나갔었는데 엄마가 고지서를 들고 저를 혼냈던 기억도 있습니다. 오늘따라 저희 어머니께서 안 좋은 쪽으로 많이 소환되시네요. 이런 저희 집이 집전화기를 없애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할머니와의 통화를 위해서인데요. 비교적 숫자가 간단한 집번호이기에 할머니께서는 언제나 집으로 전화를 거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 전화에는 언제나 할머니의 목소리가 녹아있죠. 전화기에 버튼을 누르는 촉감도 좋고 꼬불꼬불한 전화선을 빙빙 돌리며 통화하는 습관이 배인 저에게는 집전화기도 많은 추억이 담긴 추억의 물건이랍니다.
공중전화 부스에 관한 추억, 집전화기에 관한 추억은 모두 제 머릿속에서 희미하게 존재하고 있어요. 언제 잊혀질지 모르는 기억들입니다. 이런 우리의 어린 시절을 어른이 되고 나서도 회상토록 만들어주기에 사진만한 것이 없죠. 요즘에는 모두들 디지털 카메라나 스마트폰으로 여러 가지 필터를 입히고 스티커를 붙여서 클라우드에 소장하곤 하는데요. 저는 사진을 직접 인화해야만이 사진을 볼 수 있는 필름 카메라에 대해서 얘기할까 합니다. 필름 카메라는 아시다시피 사진을 인화하기 전까지는 어떻게 찍혔는지 알 수가 없어요. 사진을 삭제하는 건 역시 불가능하죠. 그렇기에 이와 얽힌 사연들이 많습니다. 때는 초등학교 시절 과학탐구대회를 준비하면서 장미꽃과 관련된 실험 보고서를 제출하기 위해 일주일간 꽃의 상태를 적어가고 사진을 찍어가며 노력한 적이 있어요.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알게 된 건 장미꽃의 경과가 아니라 제가 수전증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대략 20장의 사진들 모두 초점이 맞지 않아 도저히 쓸모가 없게 돼버렸죠. 그 당시 필름의 가격은 굉장히 비쌌고 이걸 다시 시도하기에는 제출 기간도 맞지 않아서 결국 실험을 다 해놓고도 못난 손 때문에 제출도 못해본 아픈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면 디지털 카메라로 미리 확인하고 다시 찍거나 수전증 방지 버튼을 눌러 촬영하고 과학탐구대회에 제출도 했을 텐데 많이 아쉽네요. 사진을 인화하기 전에 필름을 꺼내서 보면 찍힌 사진들이 흑백이 아닌 갈색 빛을 띠며 빛에 비추면 더 자세히 보입니다. 사진이 나오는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미리 보기라고나 할까요? 지금은 카메라보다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필름도 기다림의 설렘도 느끼기 어렵지만 제가 더 그리운 건 바로 제 유년 시절이 가득 담긴 앨범입니다.
요즘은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은 후 사진집을 만드는 게 유행이죠. 저도 최근에 대만을 갔다 왔는데 사진집을 만들 생각으로 정말 많은 사진들을 찍고 왔습니다. 물론 4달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진집 계획은커녕 환전도 안 한 게 현실이지만 말이에요. 지금은 이렇지만 옛날에는 직접 인화한 사진들을 앨범에 꽂아 넣어 앨범을 채우는 아날로그적 매력이 있었답니다. 저는 중학교 때 휴대폰을 학원에서 도둑 맞은 적이 있어요. 결과는 예상하셨다시피 중학교 때와 초등학교 때 추억이 담긴 사진들이 모조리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아날로그적 매력 더 중요히 여기나 봐요. 이후로 사진을 찍으면 USB에 저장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이것 또한 대학 와서 바빠지다 보니까 소홀히 하고 있는데 휴대폰을 한 번 더 잃어버려야 정신을 차릴 것 같네요. 편지에서 짧아져 문자로, 더 짧아져서 메신저로, 이제는 초성으로만 얘기하기까지. 그리고 전 역시 손편지를 그리워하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아직 옛날을 추억할 게 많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서 물러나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보니까 저를 너무 늙은이 취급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냥 남들보다 향수병을 좀 거하게 맡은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과거를 공유한 저는 아나운서 권보경이었습니다.